요즘 해외 방산 기사를 오래 읽어온 분들이라면 확실히 느끼셨을 겁니다. 한국 전투기를 다루는 문장의 무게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가능성을 말하던 자리에서 이제는 영향력을 이야기합니다. 그 결정적인 장면이 인도에서 터졌습니다. 자국 전투기를 가진 나라의 언론이 한국 전투기를 더 위에 올려놓는 순간 이건 칭찬이 아니라 판세 선언이 됩니다. 인도 유력 매체 뉴스에이틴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테자스보다 위협적이고 에프 삼십오보다 현실적인 선택지로 규정했습니다. 마하 일 점 팔 급 초음속 성능, 이천 시간 이상 무사고 시험 비행, 그리고 합리적인 운용 비용까지. 이 숫자들은 감탄이 아니라 신뢰를 의미합니다. 전투기 도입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지연과 실패의 구간을 한국이 먼저 넘어섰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보라매는 자랑의 대상이 아니라 선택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따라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아시아 하늘의 방향을 정하는 나라로 올라섰습니다. 이 보도가 확산된 배경에는 인도 내부의 현실이 깔려 있습니다. 인도 공군은 노후기체 퇴역 속도에 비해 신규 전력 투입이 늦어지고 있고 테자스는 국산이라는 상징성과 달리 대량 전력화에서 여러 제약을 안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한국 전투기가 비교 대상으로 등장했다는 건 단순한 외신 칭찬이 아니라 인도 내부의 선택지 논쟁에 불을 붙인 사건입니다. 실제로 인도 경제 금융 전문 매체인 머니컨트롤은 뉴스 에이틴 분석을 인용하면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미국의 다섯 번째 전투기를 대체할 수 있는 현실적 옵션으로 규정했습니다. 이 표현은 가격과 정치 리스크를 동시에 계산한 결과입니다. 에프 삼십오의 최신 생산 단가는 기체 가격만 놓고 봐도 약 일억 달러 안팎으로 평가됩니다. 현재 환율 기준으로 한화 약 천삼백오십억 원 수준입니다. 여기에 시간당 비행 비용이 사만 달러를 넘는다는 점까지 고려하면 중견국 공군에게는 도입 이후가 더 무거운 선택이 됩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이사 레이더와 저피탐 영상, 디지털 비행 제어 체계를 갖추면서도 단가를 대폭 낮춘 구조로 설계됐습니다. 정확한 수출가는 협상마다 달라지지만 해외 방산 시장에서 거론되는 범위는 에프 삼십오 대비 절반 수준에서 논의됩니다. 이 차이는 단순 할인 문제가 아니라 유지, 보수, 부품 공급까지 포함한 생애주기 비용 구조의 차이입니다. 해외 매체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뀐 결정적 이유는 이 전투기가 완성형이 아니라는 점에 있습니다. 현재 양산 중인 블록 원은 외부 무장 장착을 기본으로 하지만 블록 투 이후부터는 내부 무장창 적용을 전제로 한 구조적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는 개발국이 미래 업그레이드를 통제할 수 있다는 의미이자 구매국이 정치적 승인 없이도 단계적 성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산 전투기를 도입한 국가들이 가장 많이 겪는 문제는 성능이 아니라 승인 지연입니다. 이 리스크를 줄여주는 설계 철학이 인도 언론의 계산에 반영된 겁니다.
여기서 한국 방산의 진짜 경쟁력이 드러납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주도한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은 전투기 한 기종을 파는 구조가 아니라 레이더, 항전, 무장통합까지 이어지는 체계 종합 역량을 함께 제시합니다. 이는 이미 지상에서 검증된 한국 방산의 패턴과 닮아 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가 단순 무기가 아니라 운용 개념과 정비 체계까지 묶어 수출된 것처럼 보라매 역시 하늘에서 같은 공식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해외 언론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단일 제품이 아니라 플랫폼으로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인도 언론의 평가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이 발언이 나온 위치입니다. 경쟁국의 언론이 먼저 인정한 순간 이 전투기는 더 이상 한국 내부의 자부심 대상이 아니라 아시아 공군 시장의 변수로 격상됩니다. 터키의 칸, 중국의 제니십이 각자의 정치적 블록 안에서 움직이는 동안 한국 전투기는 상대적으로 중립적인 선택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한국이 서 있는 자리는 명확해집니다. 가장 비싸지도 않고 가장 약하지도 않은 위치, 그리고 가장 빠르게 납기와 신뢰를 증명해온 자리입니다. 이 좌표가 앞으로 어떤 국가의 예산과 어떤 산업의 일자리로 연결될지 이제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인도 언론의 평가가 의미를 갖는 이유는 감정이 아니라 계산 때문입니다. 인도는 지금 전투기 선택에서 감성보다 숫자에 훨씬 민감한 위치에 있습니다. 공군 전력 공백이 구조적 문제로 굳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도 공군은 마흔두 개 비행대 유지가 목표지만 실제 운용 비행대는 서른 개 안팎으로 떨어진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후 미그 계열의 퇴역 속도는 빠른데 이를 대체할 기체의 도입 속도는 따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테자스는 상징적 성과이지만 대량 배치와 다이무 운용이라는 현실 앞에서는 한계를 노출하고 있습니다. 인도 언론이 한국 전투기를 꺼내든 배경에는 바로 이 간극이 깔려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인도 언론의 계산표에 올라온 결정적 이유는 성능보다 일정입니다. 보라매는 이천이십이 년 첫 비행 이후 시험 비행 기체를 늘려가며 누적 시험 시간을 공격적으로 쌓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험 항목을 세분화해 리스크를 앞당겨 소거하는 방식이 적용됐습니다. 방산업계에서는 이를 일정 선행형 개발 구조라고 부릅니다. 실패 가능성을 초기에 드러내고 양산 단계에서의 변수 폭발을 막는 방식입니다. 이 구조는 개발비를 단기에 많이 쓰는 대신 생산과 수출 단계에서 비용과 시간을 줄여줍니다. 인도처럼 도입 시점이 전력 공백과 직결되는 국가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공식입니다. 가격 역시 숫자로 보면 더 분명해집니다. 인도 언론이 반복해서 강조한 부분은 구매가가 아니라 유지비 구조입니다. 에프 삼십오의 시간당 운용 비용은 공개자료 기준 사만 달러 이상으로 알려져 있고 이는 연간 수천 시간 운용 시 막대한 예산 압박으로 이어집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설계 단계에서부터 정비 접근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구성됐습니다.
엔진 교체 주기, 항전 장비 모듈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방식이 모두 운용국 부담을 줄이는 쪽으로 설계됐습니다. 이는 단순히 싸다는 인상이 아니라 장기 예산을 예측 가능하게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인도 언론이 가격 대비 전투 지속 능력을 강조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흐름은 이미 동남아 전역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필리핀과 말레이시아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주시하는 이유는 단순히 새로운 전투기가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공군 전력의 공백을 빠르게 메우면서 동시에 자국 산업이 참여할 수 있는 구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한국방산은 지상에서는 케이 나인 자주포, 해상에서는 구축함과 호위함을 통해 납기 준수와 운용 신뢰를 반복적으로 증명해왔고 항공 분야에서도 동일한 패턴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해외 방산 관계자들이 한국 전투기를 평가할 때 자주 언급하는 강점은 정치적 리스크 관리 능력입니다. 특정 강대국의 외교 노선 변화에 따라 부품 공급이나 업그레이드가 흔들릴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점은 수치로 드러나지 않지만 실제 도입국 입장에서는 가장 민감한 판단 기준입니다. 인도 언론의 평가는 한국 전투기가 가장 강하다는 선언이 아닙니다. 이 선택이 가장 합리적이라는 계산서에 가깝습니다. 보라매는 최고 성능을 과시하는 전투기가 아니라 가장 많은 국가가 현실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균형점에 서 있습니다. 이 위치는 우연이 아니라 지난 십여 년간 한국 방산이 반복해온 전략의 결과입니다. 개발 일정 준수, 예측 가능한 가격, 단계적 성능 향상, 그리고 산업 생태계 확장이라는 요소가 동시에 작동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전투기 한 기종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수출될 때 함께 움직이는 것은 항공부품 기업과 소프트웨어 개발자, 정비 인력, 교육과 훈련 산업까지 포함한 산업사슬 전체입니다. 인도 언론의 인정은 이 사슬이 아시아 전역으로 뻗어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공식화한 신호입니다. 지금 한국이 서 있는 자리는 분명합니다. 가장 비싼 무기를 만드는 나라가 아니라 가장 많은 나라의 선택지 위에 올라있는 나라입니다. 한국 방산은 지금 무기를 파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자율성, 그리고 미래 선택의 여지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오월 일일 인도 자주포 삼백 대 수출 영상입니다. 최근 인도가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추가로 최대 삼백 대 이상을 구매할 수 있다는 외신이 포착됐습니다. 인도는 왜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그렇게 좋아할까요? 바쁘신 분들이 많으시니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은 인도가 원하는 모든 요소를 갖췄기 때문입니다. 히말라야 고산지대에서 문제없이 굴러가고 가격 대비 성능도 빼어나며 인도가 원하는 현지 생산 체계까지 가능하니 이보다 좋을 수 없다라는 반응이 나오는 겁니다. 사실 한국에서 케이 나인을 만들 때부터 사계절이 아니라 오계절이다라고 할 만큼 여름, 장마, 겨울 혹한에 맞춰 혹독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인공고지대 시뮬레이션까지 돌렸다는 비화가 전해집니다. 공기 밀도가 낮은 상황에서 엔진이 버텨주는지, 포신은 과열 없이 오래 쏠 수 있는지 꼼꼼히 점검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물이 히말라야에서 튼튼하게 굴러가는 케이 나인 바지라가 된 것입니다. 인도군도 처음엔 이거 정말 가능할까 의심했을 텐데 직접 굴려보니 말이 다 없어졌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자주포가 단지 엔진과 사거리만 좋다고 끝나는 건 아닙니다. 실전에서 한 발이라도 더 빨리 안정적으로 정확히 쏠 수 있어야 합니다. 케이 나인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궁 영장 포신으로 일반 탄 기준 삼십 킬로그램 이상, 로켓 보조 추진탄 쓰면 사십 킬로그램 넘게도 쏠 수 있습니다. 발사 속도도 빨라 짧은 시간에 화력을 집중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인도군이 이런 운용 능력을 굉장히 높게 샀습니다. 특히 히말라야 같은 곳에선 지형이 험하고 적 포병의 방역도 계산해야 하니 빠른 사격 후 신속 이동이 정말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인도의 케이 나인 추가 백 대 수출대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도가 처한 지정학적 환경이 정말 독특합니다. 파키스탄과 중국 두 핵 보유국을 한꺼번에 상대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인도 육군은 막대한 병력과 장비를 운용해야 하고 국경선만 해도 엄청나게 깁니다. 특히 히말라야 고지대 같은 극단적인 지형이 많아서 일반적인 무기체계로는 성능이 쉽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산지대에서도 출력 저하 없이 굴러가는가, 엔진이나 유압계통에 무리가 생기진 않는가 같은 요소가 자주포 선택의 핵심 기준이 됩니다. 그런데 케이 나인이 이미 여러 나라에서 검증을 받은 데다 한국 자체가 계절 변화가 극심한 지형이라 개발 단계부터 혹독한 테스트를 해왔습니다. 이 점이 인도군 지휘부의 마음을 움직였다고 보입니다. 인도가 이천십칠 년경 첫 번째로 케이 나인 바지라를 백 문 정도 들여왔을 때 한국 사람들은 이걸로 끝이겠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워낙 인도의 병력 규모가 많고 파키스탄이나 중국 양쪽 국경선에 동시에 자주포를 배치하려면 백 문 갖고는 택도 없다는 분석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시간이 조금 걸렸을 뿐 이 차 구매가 이루어졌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것이 왜 그리 오래 걸렸느냐면 인도가 중간에 자체 자주포 개발을 추진했기 때문입니다. 자체 기술로 자주포를 만들겠다며 디알디오 주도 프로젝트가 진행됐으나 기대만큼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검증된 케이 나인을 더 들여오자라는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 그럼 케이 나인이 인도에서 왜 이렇게 극찬을 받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물론 케이 나인 자주포가 세계 최고의 자주포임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유독 인도가 케이 나인 자주포에 목을 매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 히말라야 고지대에서 잘 버티는 게 제일 큽니다. 인도 육군이 실제로 해발 사천 미터 안팎인 라다크 지역에서 다른 여럿의 자주포 시범 운용을 해봤는데 보통 그런 지형에선 공기가 희박하니 엔진 출력을 제대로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케이 나인 바지라는 별 문제 없이 굴러다니고 사격까지 깔끔하게 해냈습니다. 둘째, 인도가 중요하게 여기는 Make in India 정책에 잘 부합한다는 점입니다. 한국이 현지 공장을 세우고 인도 기업인 라르센 앤드 투브로 같은 회사와 손잡아 직접 부품을 생산하니 인도 정부 입장에선 원하는 국산화율을 점진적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가격이 점점 더 내려갑니다. 실제로 계약 때보다 두 차 계약 때 단가가 절반 정도로 낮아졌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국산화율과 현지 조립 덕분이라는 말이 많습니다. 인도군 입장에서는 성능도 괜찮고 가격도 부담 없는 데다 자국의 기술 축적할 수 있다라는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았으니 굳이 다른 선택지를 고민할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독일 피지에이치 이천 같은 자주포는 물론 훌륭하지만 가격이 훨씬 비싸고 서방제 기술 이전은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러시아제 투 에스 십구나 투 에스 삼십오 계열을 검토해 볼 수도 있지만 현재 국제정세와 기술 지원 문제 등으로 복잡한 변수가 많습니다. 미국 엠 백구 업그레이드판도 언급되긴 하지만 이미 케이 나인이 현지에서 잘 돌아가는 걸 확인했으니 굳이 다른 무기를 들여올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건 케이 나인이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인식이 해외 군사시장에 널리 퍼졌다는 겁니다. 인도군처럼 전선이 여러 군데로 나뉘고 병력이 엄청난 곳에서는 무조건 대량 도입이 필요합니다. 무기를 백 문씩 구매하려면 단가와 유지비가 너무 높으면 안 됩니다. 게다가 인도군은 신속 사격, 빠른 기동을 통해 포병전에서 우위를 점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케이 나인은 분당 여섯 발에서 여덟 발을 퍼붓고 순식간에 자리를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대포병 레이더에 걸렸을 때 빠르게 회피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현대 포병전에서 한두 번의 포격 뒤 바로 기동하는 건 생존의 필수 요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비화가 있습니다. 처음 케이 나인을 도입할 때 인도 내부에선 최소 삼백 문은 가야 한다라는 전망이 일찌감치 돌았습니다. 파키스탄 접경 지역에만 배치해도 대규모가 필요하고 중국과의 라인에도 같은 수준으로 전력을 배치하려면 수백 문은 당연하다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 구매가 성사된 이후에도 삼 차 계약까지 이어질 거란 관측이 나오고 있던 것입니다. 또한 인도군 자체에서도 한국산 자주포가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누차 강조해왔었습니다. 또 하나 인도의 중요한 포인트는 디알디오가 어떻게든 자체 개발로 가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인도는 세계 최대 무기 수입국 중 하나지만 늘 인도의 손으로 만든다라는 목표가 있습니다. 사실 인도의 방산이 빠르게 성장하지 못하는 것도 Make in India란 슬로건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한국이 케이 나인에 대해 상당한 수준의 기술 이전과 현지화 생산을 허용해주니까 인도 입장에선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나 독일, 러시아는 각각의 사정 때문에 기술 이전 조건이 엄격하거나 수출 규제가 심하거나 정치적 리스크가 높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유연하게 함께 만들어보자는 식으로 접근했고 초도 물량 품질도 흠잡을 데 없었다고 하니 재계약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인도와 기술 이전을 생각했을 때 다음 계획까지 갖고 진행한 것인데요. 이렇게 인도가 케이 나인에 열광한다는 소문이 퍼지면 중동이나 남미 같은 지역도 눈을 번쩍 뜨일 것이고 이미 카타르나 유에이이가 자주포 교체 사업을 검토할 때 케이 나인 이야기가 나온 상황에서 남미도 예산이나 외교 문제만 해결되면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인도만큼 극한 지형이 많은 나라에서 괜찮다면 우리도 구매해도 되겠다라는 결론이 자연스럽게 나온 것입니다. 실제로 케이 나인을 도입한 나라들이 힘을 모아 케이 나인 유저 클럽을 운영하면서 부품 정비 개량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후속 지원이 더 원활해져서 다른 나라도 구매를 망설일 이유가 점점 사라집니다. 케이 나인 이야기만 하면 그럼 미국이 엠 백구나 자국산 차기 자주포 대신 케이 나인을 쓸 가능성도 있냐? 라는 질문이 나오는데요. 당장 미국이 대규모로 사들인다는 시나리오는 확정된 바 없습니다. 그래도 국제시장에서 인도처럼 대규모 전력 보유국도 이 무기를 재구매했다라는 사실은 무시 못할 홍보 효과가 됩니다. 폴란드, 호주, 에스토니아, 노르웨이 등도 이미 케이 나인으로 재미를 봤고 특히 폴란드는 한국과 케이 나인 파생형인 크랩으로도 협력했으니 이거 하나만으로도 케이 나인이 전 세계에서 통하는 무기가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인도가 케이 나인을 추가로 사는 핵심 이유는 크게 다섯 가지 정도로 압축됩니다. 첫째, 히말라야 고산지대에서도 무리 없는 내구성. 둘째, 인도 방산 산업을 발전시키는 현지 생산기술 이전 모델. 셋째, 합리적인 단가와 유지비용. 넷째, 빠른 발사 속도와 기동력을 통한 실전 대응력. 다섯째, 초도 물량 백문 운용으로 쌓인 충분한 신뢰. 거기에 인도 육군 규모를 고려하면 추가 백문 이상을 재도입하는 건 자연스러운 수순입니다. 이미 군 관련 전문가들은 삼 차, 사 차 구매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케이 나인이 앞으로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궁금합니다. 극지 열대고산 할 것 없이 다 검증받았고 가격도 비싸지 않으며 현지 생산까지 가능하니 다른 나라들도 계속 케이 나인에 눈을 돌릴 듯합니다. 특히 중동에서 사막 환경 테스트만 성공한다면 정말 전지구 어디서든 통한다라는 이미지가 확고해질 겁니다. 이걸 이미 인도가 먼저 증명해줬다고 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그럼 인도가 케이 투 전차나 에프에이 오십 등 한국 무기를 더 가져갈 가능성은 이라는 궁금증도 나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곧 티 칠십이, 티 구십 전차를 대체해야 하고 공군도 경전투기 수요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케이 나인에서 좋은 인상을 받은 인도가 한국 다른 무기를 안 살 이유가 딱히 없습니다. 한국 측도 확실한 협력 파트너로 자리 잡으면 전차와 전투기 같은 다른 분야에도 기술 이전과 현지 조립 모델을 적용할 수 있죠. 결국 인도가 케이 나인 자주포를 선택한 건 단순히 싸고 성능 좋다 정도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정학적 현실, 국산화 욕구, 대규모 전력 확충, 안정적 운용 경험, 그리고 유연한 협상 태도까지 여러 요인이 종합된 결과입니다. 이번 이 차 도입 소식이 나온 이상 인도가 이 무기를 최소 이백에서 삼백 문 더 구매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케이 나인은 군사시장에서 확실한 베스트셀러로 올라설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인도군은 중국과 파키스탄 사이에서 우리가 활용할 만한 화력 플랫폼을 제대로 마련했다는 안도감을 얻게 됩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히말라야에서도 잘 돌고 비용 대비 성능도 좋고 현지 생산으로 인도 방산까지 살리는 케이 나인이야말로 인도가 오랫동안 찾아온 만능 자주포라는 뜻입니다. 그 믿음이 이미 실제 운용으로 입증됐으니 추가 도입 결정이 늦어질 이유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케이 나인이 얼마나 더 인도 전장에 확산될지, 그리고 다른 한국 무기가 뒤이어 어떤 성과를 낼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